안녕하십니까, 최병섭입니다. 이번에 수리할 거는 절단기인데요. 조이스틱 스위치입니다. 네, 앞으로 가고 좌우로 가고 할 때 쓰는 스위치인데요. 저 스위치가 전식에 의해서 접점이 많이 부식이 됐습니다. 전기가 흐르게 되면 빨리 부식이 됩니다. 그걸 전식이라고 그러거든요. 이렇게 스위치 같은 거를 교환하게 될 때 주의할 점은 일단은 접점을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. 아무리 내가 잘 알고 뭐 한다 그래도 접점은 필히 테스트하고 그래야지, 저거 다 분해한 다음에 접점을 안 맞게 되면은, 접점이 안 맞게 되면은 낭패를 보거든요. 이거 뭐 다시 조립할 수도 없고, 저도 그런 실수를 몇 번씩 반복하다 보니까 이렇게 접점 테스트를 꼭 하게 됩니다.
이거 이렇게 빼볼 거예요. 이중접점 빼볼게요.
저런 식으로 접점 테스트를 하고, 그 다음에 교환할 것도 접점이 맞는지 방향이 맞는지 그래야 됩니다. 잘하는 사람들도 보면 손에다 표시도 많이 하고요. 헷갈리지 않게 사진도 찍어 놓고 그러거든요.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한 선 한 선 분리를 해서 접속을 시켜주면은 무리하지 않고, 그러니까는 잘못되지 않고 제대로 한 방에 스위치 교환이 가능합니다.
한번 안 되겠습니다.
그렇지 않고 꼭 대충 한다? 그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을 체크 안 하고 하게 되면은 선이 꼬여요. 이쪽 선이 저쪽으로 가서 접속이 되어 있고, 저쪽 선이 이쪽으로 와서 접속이 되어 있고, 그렇게 되면은 이제 꼭 그런 일이 있죠. 스위치를 바꿨는데 기계가 작동을 안 해. 그런 경우가 저도 몇 번 있었거든요. 살면서. 분명히 제대로 한다고 했는데 제대로 그걸 그렇지 제대로 안 된 거죠. 이 선을 저쪽에다 꽂고 저 선을 이쪽으로 꽂고. 저런 기계들이라는 게 중소기업에서는 도면이 별로 없어요.
도면 관리도 제대로 안 돼 있고요. 그리고 저런 기계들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입사하고 퇴사하고 뭐 그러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그 도면을 훼손하는 경우도 왕왕 있어요. 그게 뭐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뭐 비단 이런 전기쟁이나 뭐 이런 기계 쪽만 그런 것도 아니고, 어디 보니까 사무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컴퓨터를 지급하게 되면 자기 그 컴퓨터의 개인 보호 암호를 설정하는데, 퇴사하게 되면 그 암호를 풀어놓거나 가르쳐 줘야 되는데 안 가르쳐 준대요. 이게 사람 마음이 다 똑같아요. 거기서 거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도면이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때는 저런 식으로 한번 헷갈리게 되면 찾기 힘드니까 천천히 하나하나 꼼꼼하게, 영 안되면 카메라를 찍고 그 다음에 선에 표시를 하고 위치 체크하고 그러는 게 고장 수리하기에는 가장 편하실 겁니다.
이렇게 가져갈 때는 여기까지 가져가요.
네, 이렇게 해서 스위치 교환이 완료됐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